지금 원전 시장에서 블루오션 딱 하면은 이 추진선입니다. 그러니까 에스엠알을 활용한 이제 추진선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지금 아마 조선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의 가격 경쟁력 때문에 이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. 근데 이 SMR 추진선은 정말 블루오션 시장으로 각광을 받고 있다는 거죠.
음.
어, 지금 보니까요, 에이치디 현대에서 어, 지금 아시겠지만은 계속적으로 이 추진선에 대해서 기술 개발을 음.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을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장점으로 본다 그러면 탄소가 안 나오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연료 자체가 쓰이질 않다 보니까 사실상 어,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 친환경적인 이제는 선박이다, 뭐 컨테이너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연료 탱크 필요 없죠, 배기관 필요 없습니다.
예. 배기관 필요 없죠. 예.
예, 이런 점이 굉장히 좀 장점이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조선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중국과의 가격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는 정말로 블루오션 시장이다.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과제도 갖고 있어요. 이 과제가 뭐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본다 그러면 상용화를 위해서 규모의 경제를 살려야 되고요.
예.
두 번째가 이게 배로 이동하잖아요. 그럼 이거 만약에 탈취되면 어떡합니까? 해적들한테.
네.
그래서 이게 만약에 탈취되면 핵물질에 대해서 이탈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관리할 거냐. 이것도 이제 과제로 좀 안고 있고 사용 후 핵처리 원료 요것도 이제는 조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과제들을 좀 이겨내야지만 어, 사실상 이제 추진선에 대한 고민들이 풀어낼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